오늘 드릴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1장 말씀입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겟난 말할렐, 야렛, 에녹, 무두셀라, 라멕, 노아, 샘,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데와 야왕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그스, 나스와 디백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띵과 도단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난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아, 라아마와삽드가요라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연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아나민과르하빈과납두힘과바드루신과가스루힘과갑돌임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낳았으며, 가나아는 마다들 시동과 햇을 낳고, 또 여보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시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라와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샘의 자손은 엘람과 아스러와 아르박삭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세기라. 아르박삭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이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요, 욕단이 알모다과 셀렉과 하살마이과 예라와 하도랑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벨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벨과 하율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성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벳 에벨 벨렉 루, 스룩, 아, 나홀, 데라, 아브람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마다들은 누바요시오 다음은 게달과 압부엘과 미쌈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싸와 하덕과 대마와 요둘과 나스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구드로와, 구드라가 낳은 자손은 시무란과욕산과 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다니요. 미디안의 자손들은 에바와 에베와 한옥과 아비다와 에디안이. 이들은 모두 구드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엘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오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마요가 스비와 가담과 스크나스와 딥나와 아발레시오. 르엘의 아들은 나 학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요. 세일의 아들은 들 로단과 소발과 시무원과 아나와 기손과 에셀과 디사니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야 호마미요. 로단의 누이는 딥나요. 소발의 아들은 얄란과 마나 학과 에바우가 스비와 오나미요. 시브오의 아들은 아야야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사 왕과 야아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라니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 왕은 이러하니라 무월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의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에 사람 후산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산이 죽음에 부닷의 아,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드렉에서 미디안의 친자요 그 도성의 이름은 아위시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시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 물라 사물라가 죽음에, 강가에 르호볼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발 하나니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발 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해다메이라 메사합의 메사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얄라 족장과 예대 족장과 오홀리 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 족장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립셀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역대상 이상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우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 주셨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무리오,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란이 모두 다섯 사람이오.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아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과 람은 암미다나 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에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을 엘리압과 둘째로 에비, 아비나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세과 일곱째로 다윗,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슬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슬루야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의 삼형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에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에델이었더라헤스론의 아들 갈레비 그의 아내 에수바와 여리오세 여리고네에게서 아들에 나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에셀과 소박과 아르돈이며, 아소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또 에브라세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홀에 낳아주셨고, 홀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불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에 길르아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심하였더니, 동침하였, 그가 수급을 헤스론에게 낳아 주었, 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에 낳았고 야일은 길르아 땅에서 스물 세 성읍을 가졌더니 그 수가 아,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 낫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육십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길르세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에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의고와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아 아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람과 그 다음 브나와오렌과 오센과 하히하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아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엘의 마다들 람의 아들은 마하스와 야민과 에겔이오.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리스에게 낳아주었으며, 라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야다의 아들들은 에데요가 요나단이라 애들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유나달의 아들들은 셀렉과 사사라 여라 여라무엘의 자손이로하며 세산은 아들이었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고 하는 애굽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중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상기하였더니 그가 그로말미암아 아떼를 낳고 아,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밭을 낳고 사밭은 에블라를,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이 아사레를 낳고 아샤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마를 낳고 여가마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11월에 아우 칼레의 아들 곧마아들은 메사이니 사이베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아레산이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부아와 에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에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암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삼매를 낳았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베스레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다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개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합이며 갈렙의 소실 마야가는 세계과 디르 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버지 사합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수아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사손 곧에브라다의 맞아들 후레 아들은 이러하니 기리안 여아림의 아들, 아버지 소압과 소발과 베르, 베들레헴의 아버지 사마, 살마와 벳가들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리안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사손은 하루에와 은우 사람의 절반이니 기리안 여아림 족속들은 이대 종족과 부종족과 수맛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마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오의두 종족이 나왔으며 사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로벳 요압과 아나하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석기관 종족 곧 디라 종족과 시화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세계에서 나온 개든 종족이, 종족이더라 아멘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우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사요 그의 아들은 아사라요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이며요시아의 아들들은 마가델 요아난과 둘째 여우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롬이요 여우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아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미야와 호사마요 호사마와 느다야요 느다야의 아들들은 수르바벨과 시므요 수루파벨의 아들은 무슬람과 하나냐와 그의 며칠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호렛과 레베가와 하사디아와 유섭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디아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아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하투스의 하투스와 이갈과 바레야와 느아랴의 느랴 느아랴와 차밭 여섯 사람이요 느아라 느아랴의 아들은 에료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사람이요. 에룬에네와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야십과 빌라야와 아쿱과 요한나네젤라야와 아나니 일곱사람이더라. 아멘.